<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보니까 명사의 수가 있습니다. 명사의 수라는 건 뭘까?
말 그대로 명사 개수?
그렇지. 명사의 개수야. 단수냐, 복수냐지. 그죠? 자, 왜 큰 틀을 배워가는 거 봐요? 선생님이 어떻게 명사의 종류 두 가지 주 덩어리를 줬지. 가산명사하고 불가산명사 두 덩어리를 줬지. 그러면서, 자, 크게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를 배우고 나서, 자, 이것들의 개별적인 특징들을 배웠지.
네.
맞아요?
네.
개별적인 특징들을 배웠어요. 다섯 가지 배웠죠? 나눠놓고 보니까 요 녀석이 어떻게, 이 명사가 만약에 불가산명사만 있으면 명사는 항상 무슨 취급이야? 단수 취급이어야 되겠지. 근데 가산명사라는 녀석이 있으니까 이게 단수일 때는 단수로 가야 되고요. 복수일 때는 뭘 가야 돼요? 복수로 가야 돼요. 여기 동사하고 문제란 말이에요. 동사하고. 그치? 우리는 지금 뭐야? 주어라는 걸 배워놓고 동사를 배우려고 보니까 여기서 걸려 있는 거야. 그래서 수를 배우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를 시켜줘야 돼, 이해를. 그래서 명사의 수에서 들어가 보니까, 자, 중학교 때 배운 거 있어요. 명사의 기본 것은 s를 붙이죠. 그지? 또 이것도 모르는 애들이 있다. 공무원 시험에서 내가 모를까 봐서 처음부터라고 생각해서 내가 하는 거야. 명사의 단수형은 s를 붙여, 안 붙여? 안 붙이죠. 명사의 복수형이 s 붙이죠. 사과 그러면 apples지. 복수가 s지. 애플 하면 단수지. 자, 그런데 우리가 주어를 써놓고 동사는, 자, 여기 헷갈리면 안 돼. 명사는 복수형이 s야. 뭐라고요? 복수형이 s야. 동사는?
동사도
아니지. He 다음에 뭐야? like s야. 그죠? 봐. 동사는 뭐가 s야? 단수가 s야. 알겠죠? 그렇죠. 3인칭 뭐라고? 단수가 s입니다. 알겠지? 이걸 혼동이 되는 사람이 있어. 명사는 s가 복수고 동사는 s가 뭐라고? 단수야. 알겠죠? 이걸 가끔씩 질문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공부는 어느 걸 질문해도 상관없다 이거야. 이제 우리는 지금 뭘 배우고 있어요? 명사의 단복수를 배우고 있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기본형이 s에다 붙였다. S를 붙이는 게 긴데, 자, ES로 붙이는 것들이 있죠. ES. 아, 우린 좀 나이가 먹었으니까 캐골조로 알아요? 캐골조로? 배트맨 말고 캐골조로 옛날에? 막 이렇게 막 조로 쓰고 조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뭐가 아니야. 비슷하지. 자, <laughs> 캐골조로 옛날에 요즘 막 배트맨이 악당들 물리치고 하는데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캐골조로라는 영화가 있었어. 막 탁 해놓고 캐골조로가 악당들을 물리쳐놓고 조로 이름 쓰면서 Z 딱 써놓고 하지 마라. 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모른다고 치고. 알았죠? 자, 자, S, S 뭡니까? CH, church로 시작되죠. 교회. SH, English지. 절대로, X죠. 아까 Z는 무슨 뜻이라 해서 하지 마라 이 뜻이라 했지. 하지 마라. 캐골조로가 그렇단 말이야. 교회 가서는 영어를 절대로 하지 마라. 기도만 해라. S는 뻘쭘하니까. <laughs> 자, 그래서 이런 단어로 끝나면 뭘 붙인다? ES를 붙인다. 기본입니다. 기본. 알겠죠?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뭘 고친다? ES. 모음 플러스 Y는 S. 알겠죠? F나 FE로 끝나면 뭘 고친다? V로 고치고 ES. 자, 기초편에서 배워야 될 거기 때문에 선생님 책에는 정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상편에서 여러분이 보고 배우시면 돼요. 알겠지? 근데 모르는 사람이 많이 있을 거야. 말을 안 해서 그렇지만 <laughs> 정리 잘 하시고. 모음을 보니까 불규칙 변화가 있더라. Man 하면 복수형이 mens가 아니라 자, men으로 바뀌고요. woman 아니면 woman 해갖고 men으로 바뀌고요. 발음 put인데 pit, tooth는 teeth 이렇게 바뀌더라. 그죠? 그 다음에 children 같은 경우는 child 같은 경우는 children. 자, ox 하니까 아까 막 X로 선생님 끝났죠? 초등학생이 막 달려오는 거예요. 씩씩대면서. <laughs> 선생님 왜? 그러니까 10년 전 됐나? 선생님이 X로 끝나면 어? 하지 말라며요. ES 붙여야 되죠. 그래서 내가 뭐라 했어요? 불규칙 변화가 있다. 이건 설명 안 들은 거지. 그래서 oxen입니다. 그 다음에 단복수가 같은 형태가 있어. 잘 들어. 단복수. 자, deer는 deer예요. deers가 아니에요. sheep도 sheep이에요. fish도 fish예요. 알겠지? 자, 중국에는 우리가 뭐가 많죠? 아니다. 이것부터 하면 되겠다. 일본에는 물고기가 많아요. Fish 많죠? 중국에는 뭐가 많아요? 몽고에. <laughs> 몽고에 양들 많아요? Deer, 사슴 많아요. 양들 많죠, 양. 몽고 고원에 양 많죠? 양. 스위스는 뭐가 많아요? 사슴. 알겠지? 단복수형이 같다. 한 번만 들어놓으면 다음에 문제 풀 때 쉬울 거예요. 일본에 뭐가 많아? 물고기, fish. Chinese는 뭐가 많다? Sheeps. 스위스는 deer. 자, 이게 명사형의 기본편이었습니다. 알겠죠? 정리해 주시고. 자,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뭘 배워가는지를 알아야 돼. 자, 명사형을 크게 배워놓고 이건 주어였다. 그죠? 동사의 수를 맞춘다. 알겠죠? 가산명사만 있으면, 불가산명사만 있으면 수라는 건 필요가 없지만 가산명사가 있기 때문에 단복수 형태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이러면서 보니까 이제 우리가 명사형에서 뭐가 있어요? 절대복수가 있죠? 그 동그라미, 절대복수. 그냥 밑줄만 쳐놓으면 돼.
절대 복수란 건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절대적인 거야. 눈 두 개지? 당연히 복수고. 그죠? 우리가 귀 두 개죠? 그러니까 ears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장갑도 두 짝이죠? 젓가락도 두 개지? 그러니까 s를 붙인다. 이게 무슨 복수다? 절대 복수다. 자, 상호 복수는 혼자서는 안 되는 거야. 둘이 같이 해야 되는 거야. Shake hands. 악수할 때 혼자 합니까? 뭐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미친 또라이 아니고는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없지. 그래서 상호 복수는 거야. 그래서 she is easily makes friends with an old. 자, 나이 먹은 사람들과도 쉽게 뭐 할 수 있다? 친구를 맺을 수 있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make a friend 오른쪽에 나와서 상호 복수 49페이지. Make a friends가 s가 안 붙으면 맞다, 틀리다? 틀린 문장이다. Shake hands 악수합니다. 그죠? 혼자 악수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무슨 복수? 상호 복수. 아니, 그냥 알고만 있으라고. 알겠죠? 그다음에 보니까 무슨 복수가 있다? 켤레 복수. 자, 분화 복수가 있죠. 분화 복수. 아까 우리가 이 절대 복수를 켤레 복수라고도 하는 거야. 무슨 복수? 켤레. 짝이 있다 해서 무슨 복수? 켤레 복수. 자, 상호 복수. 그 다음에 분화 복수에다 별표. 자, 보니까 팔뚝이 굵네요. 그죠? 나도 이만큼 했는데. 줄어들었어. <laughs> 여름에 보여주겠어. 알겠죠? 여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많은 학생들이 싫다고 해서 선생님 어떻게 권상우 같은 몸매가 원해요. 그래서 내가 권상우를 만들어놨더니 요즘 애들이 또 이걸 만들어 달라네. 아, 정말. 선생님 힘들어. 알겠니? 이제 늙었어. 다 내년에 30이야, 30. 자, S가 붙었어. S가 붙으니까 의미가 달라지네. air, 그러니까 airs가 됐죠. 그럼 공기가 아니고 뭐가 된다? 태도가 되는 거야. Time에다가 times가 붙으니까 뭐가 됐어? 시대. Advice가, 자, advice가 돼서 충고들이 된 게 아니라 뭐가 됐어? 통지가 됐죠. 이렇게 뜻이 달라. 단수 복수의 뜻이 다른 애를 우리가 무슨 복수라고 한다? 분화 복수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암기해야 되겠죠? 내가 암기할 게 아니죠? 여기다 별표 꽝 쳐놓고 암기하세요. <laughs> 알겠지? 나는 다 암기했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이제 선생님 책을 쭉 보면 내가 책 구성은 잘 해놨죠? 다른 문제는 그냥 잊어버리고 여러분이 뭐 내가 별표 쳐라 이런 것은 박스 안에다 다 기출 포인트라고 다 정해놨지. 이게 중요한 거야. 그것만 암기하고 이해하시면 돼. 이해하고 암기하시면. 알겠지? 자, 분화복수 중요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분화복수에서 우리가 기출문제 이렇게 나왔어.
보니까 airs가 나왔어요. airs. airs가 s가 붙으면 뭐라 했어? 태도라겠지. 그래서 don't put on airs. Don't put on airs. 자, 태도를 넣지 말아라. 이 말이니까 뭐라? 잘난 척하지 말아라. 이런 문장이었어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custom이 있어요. Custom이 s가 붙으면 관습들이 아니라 관세가 되고 customs office 하니까 어떻게? 세관이 되는 customs office. 또 pains가 되면 노력이라는 고통들이 아니고 노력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럼 make effort 하면 노력을 하다지. 같은 뜻이 뭐라고? Take pains. Take pains s가 붙어버리면 노력하다야. 이해돼요? 그냥 여러분 표에서 나오는 이거, 이 표만 시험이 아니고요. 이 표를 했으면 이걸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다시 합니다. Don't put on airs. 그래서 air가 무슨 뜻이라고? 분위기 태도라 했지. 그래서 잘난 척하지 마라. 그런 분위기 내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Don't put on airs. 두 번째, customs. Customs가 됐죠? Customs office 하니까 뭐가 됐다? 세관이 됐지. Feigning, make effort 하니까 노력하다야. 근데 어떻게? 뭐라고 했어? Take a pains. 그죠? Pain 하면은 고통을 가져가다 이 말이겠지. Pains가 되니까 무슨 뜻이다? 노력하다가 돼. 이렇게 나오면 알겠니? 모른단 말이지. 알겠어요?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grammar라는 것은 해석하려고 하는 겁니다. 해석하려고. 알겠죠? 해석하려고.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하나 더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계속합니다. Authorities concerned 하니까 자, authorities는 권위자야. 알겠어요? 권위자들인데 원래는 권위, authorities 하면 당국이야. 그래서 authorities concern은 그러니까 관련 당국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암기하세요, 이거. 책에는 없어요. 책에는 없으니까. 또 means 하니까 뭔 뜻이야? 동사로는 의미하다지. 동사는 의미하다. 명사로는 뭔 뜻이야? 중요. 형용사로는 비열함, 비참함. 비열함, 비참함의 명사형은 NESS를 붙여서 뭐라고? 비열이 돼요. 근데 means 하니까 뭐가 된다? 의미하다였는데 뭐가 돼버려? 수단, 재력이 되죠. Means. 됐습니까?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 뭐 배우고 있어요? 분화복수 배우고 있어. 무슨 복수? 분화복수. 분화복수는 어디서 나왔다? 명사의 수에서 나왔다. 여기까지야, 지금. 명사의 수 하면 켤레복수, 상호복수, 분화복수. 아, 분화복수는 뜻이 다른데 분화복수에서 시험이 여러 가지가 나왔구나 라고 해서 딱 정리해 두셔야 돼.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중학교 때 시험 배운 건 이거였어. 주목. I am 3 자, year old. 자, I am 3 year old 이렇게 했어요. I am 3 year old. 자, 차이가 뭐야?
Old boy, 3 years. 자, 보세요. 자, I'm 3 years old 하죠. I'm 3 years old 할 때 여기는 s를 붙었지.
네.
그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이픈이 붙어 있어.
음,
하이픈이 붙어 있으면 이렇게 세 개가 하나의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슨 역할? 형용사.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합성 형용사라고 한다. 무슨 형용사? 합성 형용사. 다시 합성 형용사라고 해요. 자, 그래서 차이가 뭐야? 여기는 뭐가 붙었어? S가 붙었지. 여기는 붙어 안 붙어?
안 붙어요.
왜 안 붙어?
하이픈 있으니까.
하이픈이 있으니까. 근데 이걸 <laughs> 우리가 뭐라고 해? 하이픈 있는데.
형용사.
네, 형용사는 S 붙니 안 붙니?
안 붙어요.
안 붙지. 그러니까 여기다 S를 안 쓰는 거야. 알겠어요? 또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하면은 이게 명사를 꾸며주잖아. 명사를 꾸며주니까 뭐다? 형용사 역할이야. 그래서 형용사이기 때문에 S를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이것도 봐. 명사가 명사를 꾸며주지는 못해. 형용사 역할이 된 거야. 알겠어? 자, 10 bill 그죠? $10입니다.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하이픈이 있으면 S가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 이게 합성 형용사입니다. 적어놓습니다. 자, 49페이지 있죠?